드림아이 홍예림입니다. 제가 오늘은 거미를 해볼까 합니다. 네. 어제도 거미를 올렸는데 오늘은 꼭 깨고 싶습니다. 그래가지고 근데 아빠가 어딨지? 아빠도 같이 하기로 했거든요. 좀만 기다리면서 깨야겠다. 근데 나 이거 왜 가지고 온 거지? 다 쓴 거 같은데. 애들 고인물이다. 사다리를 안 썼네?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타타타타타타. 어이구, 건전지! 발견! 근데 거미가 왜 없냐? 아! 거미가 있어요, 여러분. 거미 빰, 빠밤. 거미 등장. 아, 야, 나 이거 넣어야 된다고. 야, 너가 좀 유인 좀 해주라. 어, 잘하고 있... 아! 어떡하지? 아, 이거 안 되면 안 되는데. 야, 괜찮니? 됐다. 도망가! 오, 됐다. 그 다음 노란색 키를 찾아야 완벽하거든요. 아, 노란 키 어딨어? 어. 노란 키를 빨리 찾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어, 노란 키 여기 있다. 네, 여러분. 빨리 탈출할게요.
아빠 못 들어갔어.
기다려.
아빠 못 들어갔는데 혜진이가 시작했어.
기다려. 기다려. 네, 여러분, 탈출하겠습니다! 탈출! 아싸!